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유엑스링크 물려 계신 분들만 오늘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려 계신 분들만. 자, 여러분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무조건 여러분들 지금 상폐 빔을 기다리고 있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연 아닐 수 있고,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좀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예, 다시 유엑스링크 상폐빔이 한번 촥 나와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 당연히 초반에 매수세라는 게 한번 있어야 돼요. 매수세라는 게. 근데 이거 우리가 할 일 아니고요. 재단 측에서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를 딱 띄우게 되면요, 개미들이 올라타기 시작을 해요. 자, 이런 호재에 또 속아서 개미들이 또다시 올라탑니다. 자, 이 고점이 여러분한테 물량 딱 넘기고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떡락 끝. 자, 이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자, 여기 올라타실 분들 계십니까? 이런 상황에. 자, 그럼 여러분들이 나갈 수 있는 딱 유일한 한 가지 방법. 세력이 나간 선상을 여러분들 여기라고 칠게요. 자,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자, 정수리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팔 거야. 이거 진짜 위험한 착각입니다. 자, 여러분들 무조건 어깨 부근에, 어깨 부근에 나가셔야 되는데, 자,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 산출돼야겠죠. 자, 오차범위 계산돼서 어깨 금액, 이 유엑스링크에 대해서 어깨 금액에 대한 타점을 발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이 시점에서. 그죠? 근데 이게 개인이 찾아낼 수가 있습니까? 이 금액을? 어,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 자, 시동 걸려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뭐가 있어야 된다고? 매스컴도 좀 있어줘야 된다고. 그래야지 상폐비라는 게 발생이 돼요. 자, 근데 이미 여러분 이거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토, 일, 월 중에 하나겠죠. 자, 그리고 같은 날로 정해져 있고 같은 날에 동시에 일정이 같이 공유가 될 건데, 자, 여러분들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자, 정확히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신데, 제가 이 금액을 지금 방송상에서 그대로 필터 없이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거 말했다가는 저 저번처럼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 자, 그래서 나 유엑스링크 어떻게든 나가야 돼 하시는 분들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급하게 쓰지 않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대신에 여러분들 지켜야 될 거 유엑스링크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엑스링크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 거예요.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좀 배제해 주시고 일단 이분들부터 무조건 탈출이 첫 번째 목표. 자, 간단하게 문자로 유엑스링크 뭐 유엑스 아무렇게나 보내세요. 유로 보내도 됩니다. 자, 그리고 나는 번호를 외울 상황이 안 되라고 하신 분들은 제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달아놓을게요. 자, 이거 클릭하면 뭐 제갈공명 문의합니다 뜰 거야. 그대로 보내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랐다 내려 꽂을 겁니다. 기습적으로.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높게 걸 필요 절대 없다 그랬어요. 그렇다고 너무 아래다 걸 필요도 없어요. 정확히 어깨 부분에다가 매도 예약을 하셔야 되는데, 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금액에 매도 예약을 해서 개미들이 긁고 올라가서 여러분 털었다고 칩시다. 손해볼 게 있을 것 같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이 금액보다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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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있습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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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게 있다고. 어, 아시겠죠, 여러분들? 근데 나 이것도 귀찮아. 매도 예약도 안 할래라고 하시면 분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예요. 어, 근데 빠른 시일 내겠죠. 정확히 월요일 날 되면 여러분들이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 한번 찍고 왔었구나. 매도 예약이라도 좀 해볼 걸, 제 말 듣고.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 그 지금 자코인 사라 그럽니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마지막 딱 한 번의 방법, 이 방법 말고는 여러분들 나갈 수 있는 방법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어, 유엑스링크 빠져나오게 되면요, 문제없이 빠져나옵니다. 앞으로 이런 종목 고르지 마세요. 초반부터 얘는 굉장히 위험했던 종목은 맞아요, 여러분들. 어, 자, 이건 맞고, 자, 이미 지난 일인 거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굳이 시선을 돌린다면 도대체 지금 어, 코인판에서 어디로 시선이 몰리고 있는지까지 정확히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어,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어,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어, 재단 측에서 자기 어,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어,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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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올리면은 세네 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어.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어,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어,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어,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